저희는 궁금한 모든 것들을 맛보고 리뷰하는 테이스팅 몬스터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특별한 tasting은 승일이 형이 엄청 좋아하는, 그리고 승일이 형이 요새 한창 빠져있는 막걸리를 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막걸리.
요새 막걸리 사랑이 좀 굉장히 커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좀 있을까요?
삶의 애환이 깊어졌나 봐. 막걸리가 그냥 좋더라고. 거하게 먹고 주저앉아서 이렇게 신세한탄하기에 정말 좋은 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도 좀 특별한 막걸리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천지수 순생 막걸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막걸리가 굉장히 좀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간단한 그 이력을 좀 알려주세요, 형.
나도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홍보하는 문구를 보니까는 일본 라쿠텐, 한국으로 치면 뭐 그 옥션, 쿠팡 뭐 이런 거겠죠.
맞아요, 맞아요.
예, 거기서 뭐 십일 년 연속 막걸리 부분 일 위를 하고 일본 내 고급 레스토랑이나 심지어 뭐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막걸리라고 설명이 나와 있어서 호기심이 생겨서 주문을 해봤어요.
어. 네, 또 막걸리 매니아로서 또 도저히 넘어갈 수 없는 그런 문구들이었죠.
음, 음, 그치, 그치.
일본에서 십일 년 동안 연속 판매 일 위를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아예 판매를 안 했던 막걸리예요.
그니,
근데 얘가 이번에 한국에 판매하게 된 이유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운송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전량 폐기하게 된 이제 상황이 생겨서 얘를 어떤 커뮤니티에 이제 직원이 올리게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엄청난 반응을 얻게 됐고요. 그래서 한국에 판매를 하게 해달라, 그런 요청이 쇄도하게 돼서 한국에 판매하게 됐다는 그런 또 재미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요. 신기한 게 이렇게 뒤에 보면은 얘는 아직도 여전히 일본어가 그대로 써 있습니다.
그니까요.
어, 옆쪽에는 또 한국말로도 이렇게 써 있는 거를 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재미있는 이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막걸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신기한 게 오양주라고 하더라고요. 오양주가 뭐냐면 다섯 번을 빚어낸 술을 오양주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다섯 번을 하려고 하면 당연히 이제 그만큼 인건비도 더 많이 들 거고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할 텐데 그만큼 도수도 조금 더 올라가고 더 깊은 맛이 뭐 더해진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형 우리가 원래 해창 막걸리 먹었던 거 있잖아. 십팔 도.
음, 음.
해창 막걸리 십팔 도가 사양주거든요.
어.
걔는 십팔 도까지 올라가는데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알코올이 육 퍼센트예요.
어허.
근데 무슨 뭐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그렇게 빚은 다음 뭐 이제 원하는 맛이나 이런 도수를 맞추기 위해서 뭔가 다른 게 첨가가 되겠지?
네.
그렇지 않을까 싶어.
음, 그럴 수도 있고요.
옛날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막걸리 자체가 이제 유통기한이 상당히 짧다고 돼 있는데 요새는 좀 길어져서 따지만 않으면은 한 달 넘어서까지 괜찮다라고 개인적으로는 판단이 되더라고요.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표를 보내주시는데 구입을 하니까는 한 달까지는 괜찮다라고 또 이렇게 주마다 숙성이 되면서 맛이 조금씩 조금씩 변한다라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흥미로웠고, 저희는 오늘 한 일 주 차쯤 됐나요?
음, 네. 네.
일주일 정도 된 거를 마셔볼 거고 시간을 두면서 한 번씩 마셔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천지수 순생 막걸리 같은 경우에 한 병에 삼천 원에 구매를 했죠.
음.
삼천 원에 여섯 개 들어있는, 그래서 만 팔천 원에 한 박스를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신기한 게 이제 오프라인 판매를 안 해요. 그 이유가 주문이 들어온 거에 맞춰서 무조건 만들어서 새로 만들어서 나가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대요. 그래서 항상 신선한 막걸리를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뭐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대가 굉장히 되는데, 어쨌든 프리미엄 막걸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현 저는 좀 안타까운 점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스파탐이랑 감미료가 사용됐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음.
어.
나는 근데 전혀 아스파탐이 무조건 나는 나쁘다라고 생각 안 해요.
네.
그리고 뭐 이게 얼마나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정도 된 애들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래도 프리미엄 막걸리라는 이름을 달고 있으면은 점점 이런 부분하고는 조금 더 멀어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이 천지수 순생 막걸리 마셔보도록 할까요? 네. 잘 흔들어서 마셔야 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잘 흔들어 볼게요. 잘 흔들고 있나요, 저?
정말 볼품없다.
자, 그럼 따볼게요. 터지진 않겠지?
어, 그러게.
오, 잠깐만. 올라오는데?
올라와? 야, 야, 야.
야.
아, 이게 탄산감이 세네구나, 얘도.
야. 자, 한번 따라 볼게요. 지금 이 잔이 투명 잔이라서 그러니까 가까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정말 밑에 탄산감이 자글자글한 게 딱 눈에 보이거든요.
이것만 놓고 보면 밀키스랑 흡사해요. 어, 네.
음, 음, 음. 자, 그러면은 한번 마셔보도록 할까요? 자, 짠. 마셨을 때는 지금 현재는 단맛이 굉장히 많이 지배적이고 신맛은 뒤쪽에 살짝 올라오는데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 것 같아요.
가벼우면서도 드라이하면서도 뭔가 띠하게 씹히는 것들이 있는데 살짝 맛있어요.
음. 음.
그리고 아스파탐이 기분 좋게 좀 입을 펼쳐지는, 보통은 아스파탐이 혀에 좀 미세하게 미묘하게 찌르는 듯한 느낌으로 남아있는데 이거는 약간 입 이쪽으로 부드럽게 아스파탐의 단맛이 쫙 펼쳐지는 느낌이랄까?
네, 저도 아스파탐을 좀 잘 썼다라는 느낌은 들어요.
이 부분이 되게 신기해 지금. 음. 음.
탄산감은 꽤 있는 편인데 일반 탄산 음료 같은 거에 반 정도? 얇은 기포가 좀 자글자글 올라오는 느낌인데 그것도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요.
확실히 이것도 음식이랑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먹자마자 음식들이 엄청 생각나요.
그리고 알코올감은 거의 안 느껴지죠? 느껴지지 않아요.
어, 많이 느껴지지 않아요.
음, 음.
알코올감이.
근데 지금 먹자마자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이 뭐냐면 어, 얘 너무 빨리 열었다라는 생각이 사실 조금 들어요.
제가 볼 때도 조금 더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사실 단맛이 지금 너무 강해서 다른 맛들이 거의 안 나고 주된 맛은 쌀의 단맛에 살짝의 기포거든요. 이 주차, 삼 주차가 제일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사실 굉장히 라이트한 단맛에 술을 먹는 느낌?
음.
향에서 올라오는 그런 좋은 누룩의 향이라던가 쌀의 향이 맛에서 느껴지진 않아요.
음, 오히려 이건 지금 밀의 향이 엄청 많이 나요. 식감도 그렇고 남는 게 진짜 고운 밀가루의 향이나 맛이나 식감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먹기에는 이거는 취향 차이가 아니라 누가 마셔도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어, 그럼 이 주차 때 다시 먹고 붙여서 올릴래? 아니?
뭐 그래도 되죠. 지금은 조금 너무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은 애기 입맛 막걸리? 그런 느낌.
음, 좀 마시기 엄청 편해요.
어, 어, 막걸리.
되게 라이트해서 정말 밀키스 같아요, 이거는.
어.
어, 되게 고급진 지금은 월매?
고급진.
고급진 월매.
아, 근데 형 저는 여전히 이 아스파탐의 맛 때문에 그거 있잖아요. 제로콜라 먹고 나서 입에 남는 애프터 있잖아.
음, 살짝 있어요.
그게 남기는 해.
이거는 어, 맞아요.
근데 확실히 인정하는 거는 다른 아스파탐을 쓴 막걸리보다는 아스파탐 잘 썼어요.
음.
그러면은 요거 지금 평가하기엔 너무 아쉽고 아까워요. 그래서
한 일 주, 이 주 기다렸다가 한 번 더 먹어.
어, 다시 한번 먹어보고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주 뒤에 봅시다. 이 주 뒤에 뵙겠습니다.
이 주 뒤.
그거 있지 않아?
어, 그 사 주 그거는.
신, 신구 아저씨 유행하는데? 사주야?
아, 이혼 조정이라.
이혼을 안 해봐서.
이 주 뒤에 뵙겠습니다. 이 주. 자, 형 이 주가 지났습니다.
빠밤.
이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참기 힘들었어. 저 막걸리의 유혹.
<laughs> 막걸리예요. 사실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촬영을 유월 이십일 날 했고 오늘이 칠월 사일입니다. 정확하게 딱 이 주가 지난 시점에서 한번 마셔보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때 맛이 기억이 안 난다?
그때 맛이 되게 엄청 달고 단조로웠던 걸로 기억해요.
마셔보면 나겠지 뭐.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짠 하시죠. 짠.
음.
음.
어, 좀 더 냄새는 바디감이 생긴 것 같아요.
음. 저는 기존에 조금 단조로운 향과 맛이었다라고 하면 조금 더 복합성이 생긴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그럼 바로 마셔보도록 할까요?
사실 차이가 없진 않아요.
음.
당연히 없진 않은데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진 않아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좀 더 향처럼 바디감이 살짝 있고 뭔가 그때는 이제 좀 더 fresh하게 뭐 fruity하게 쭉 이렇게 됐다가 딱 깔끔하게 끝나는 거면 이번에는 좀 한번 치고 바디감이 중간쯤에서 쭉 이렇게 가지고 애프터가 서서히 내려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조금 더 이렇게 둥그렇게 끝나는 느낌?
네.
진행이.
확실히 저번에 조금 더 단조로웠던 맛보다는 조금 더 복합성이 생긴 것 같은데, 저도 형 말에 공감을 하는 거는 사실 큰 변화가 있진 않아요.
음.
첫 번째 맛하고 무려 이 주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냥 좀 먹기 쉬운 이지 드링크의 막걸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나는 이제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는데 굳이 고르라면 나는 숙성이 된 거를 선호해요.
음.
이거를 마시겠어요.
기존 막걸리가 너무 단맛이 구십 퍼센트였다면은 지금은 단맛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나머지에 조금 더 복합적인 맛들이 채워주는 느낌은 좀 나거든요. 근데 저는 여전히 형, 이 아스파탐 단맛 있잖아요. 그 제로콜라의 그 단맛이 조금 사실 계속 거슬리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형 사실 얘가 일본에서 어쨌든 판매를 시작한 막걸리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마쿠도 그렇고 천지수 순생 막걸리도 그렇고 사실 외국에서 판매하는 막걸리를 마셔보면 형 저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우리나라 김치가 외국으로 가면은 조금 매운맛도 빼고 약간 그 발효향도 빼고 약간 조금 더 샐러드스럽게 외국인의 입맛에 맞게 만들어서 나가잖아요.
음, 음.
조금 더 외국인의 입맛에 맞추기 위해서 발효향이라던가 누룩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빼고 단맛을 많이 강조하고 조금 더 쉽게 쉽게 마실 수 있게 그렇게 좀 개조가 된 막걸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마쿠는 그게 맞는데 나는 이건 좀 모르겠어.
음. 그래요?
왜냐면은 그때도 표현했듯이 이거는 좀 월매의 프리미엄 느낌이거든, 나한테는.
어,
어, 뭔가 뭘 뺐, 뺐다는 느낌은 안 들어. 오히려 프리미엄의 느낌이야.
음.
월매.
어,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 천지수 순생 막걸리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이게 나는 좀 궁금해.
음.
한국에서 왜 판매가 되지 않았던 것도 의문이고 생각보다 훌륭한데, 그리고 이게 지금 온라인에서만 구할 수가 있는데 좀 쉽게 마트에서도 보인다면은 나는 자주 손이 갈 것 같아.
그렇죠. 아, 진짜요?
어, 그래서 좀 그런 판매 루트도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음. 저의 총평은 이 천지수 순생 막걸리는 막걸리랑 친해지기 위한 이제 시작을 한 사람들에게 굉장히 좋은 막걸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렵지 않고 굉장히 쉽고요. 그러면서도 또 맛이 괜찮아서 라이트하게 쉽게 막걸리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 천지수 순생 막걸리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테이스팅 몬스터즈 이 천지수 순생 막걸리 테이스팅 해봤는데 다음에도 또 즐거운 테이스팅, 유익한 테이스팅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